우리가 운동할 때나 일상생활할 때 신는 신발 나이키, 각 가정마다 한 켤레씩은 다 있을 겁니다. 그런데 대형 글로벌 기업인 나이키 주 2021년부터 떨어지기 시작해서 주가가 반토막이 났다는 게 믿겨지십니까? 오늘 분석해볼 기업은 브랜드 가치만 무려 42조가 넘는 스포츠웨어 브랜드 1위 나이키입니다. 올해 주가만 120달러에서 27% 빠져서 현재 77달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고점인 2021년 11월 177달러에 산 사람들은 마이너스 55% 반타작이 났습니다. 오늘은 왜 이렇게 나이키 주가가 하락했고 이제는 매수할 만한 타이밍인지 함께 살펴보시고 영상 끝까지 보시면 내가 이 기업을 잘 이해하고 투자하고 있는지 체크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런 분들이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나이키 주식 투자자, 현재 투자하고 계신 분들이죠. 그리고 나이키 주식에 관심 있는 투자자, 이제 곧 투자는 하고 싶은데 나이키 기업 분석이 필요하신 분들이겠죠. 유익한 정보 얻어가실 수 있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나이키는 필수 소비재 섹터로 분류되며 의류, 운동화 등 우리의 삶에 없어선 안 될 물건들을 판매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무엇보다도 우리한테 굉장히 익숙한 기업이기도 하죠. 제가 얼마 전에 나이키 할인하길래 요 나이키 또 테니스화 샀습니다. 네, 뭐 거진 반값으로 할인하길래 요거, 네, PPL은 아닙니다. 지금 나이키에 관심을 가져야 되는 이유 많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바로 단연코 스포츠웨어 브랜드 1위입니다. 나이키가 1972년 설립된 이래로 무수히 많은 브랜드와 경쟁을 했고 결국 승리의 여신 나이키답게 경쟁에서 승리해오면서 1위 자리를 굳건하게 지키고 있습니다. 1세대 라이벌은 아디다스죠. 2세대 라이벌은 퓨마와 리복입니다. 3세대 라이벌은 언더아머와 뉴발란스. 지금 4세대 라이벌 시대로 들어갔습니다. 지금 4세대 라이벌은 온러닝과 데커스의 호카입니다. 즉 이런 세대별 라이벌들과 경쟁을 하면서 나이키는 커왔다고 보시면 됩니다. 선의의 경쟁이라고 보셔도 무방하죠. 두 번째 이유는 과도하게 빠진 주가입니다. 2021년 11월까지 나이키는 2020년 코로나 시즌 제외하고 매출도 꾸준히 올라왔고 실적 시즌마다 항상 좋은 실적을 냈습니다. 그리고 2021년 이전까지 계속 우상향을 그리고 있다가 결국 2021년 하락을 맞이하고 지금 계단식 하락을 하고 있는 주가의 모습입니다. 2021년 이전까지 계속 우상향 기업인 만큼 반등의 기회만 있다면 좋은 주식임에는 틀림없다고 봅니다. 그러면 나이키 왜 이렇게 폭락하고 있냐? 현재 4세대 라이벌인 온러닝과 데커스의 호카의 등장이 매우 큽니다. 우리나라도 지금 러닝 크루다 뭐다 해서 러닝에 대한 수요가 굉장히 커지고 있거든요. 물론 전 세계가 지금 러닝 붐입니다. 코로나 때 보면 골프와 테니스 붐이었죠. 근데 지금은 불경기인 만큼 지갑을 많이 닫습니다. 지갑이 얇아졌다고도 할 수 있고 허리띠를 쫄라매고 있습니다. 그래서 러닝을 하는데 러닝은 그냥 옷 입고 운동화 좋은 거 신고 뛰기만 하면 됩니다. 러닝은 특히나 러닝화가 중요한데 온러닝과 데커스의 호카 운동화가 러닝화에 굉장히 편한 이점들이 많더라고요. 러닝에 특화가 되어 있다고 할까? 따라서 나이키 전체 매출에 운동화가 차지하는 비율이 68%인데 온러닝과 데커스 운동화가 나이키보다 더 편안하고 기능이 더 우수해서 빼앗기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러한 트렌드 때문에 자연스럽게 전 세계적으로 나이키 매출이 줄어들고 있어요. 온러닝의 실적을 보면 알 수 있겠죠. 2년 만에 3.5배가 뛰었어요. 그리고 주가는 나이키와 반대로 계속 주가가 올라가고 있어요. 그러면 데커스의 실적을 보면 만만치 않습니다. 매출과 주당 순이익, EPS 비트를 미친 듯이 하고 있고 주가 또한 나이키와 반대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데커스도 올라가고 있죠. 나이키 호재는 있는가? 첫 번째 호재는 CEO의 교체입니다. 올해 9월 나이키 CEO가 교체되었습니다. 32년 베테랑 엘리엇을 다시 선임을 했죠. 이 사람으로 말할 것 같으면 나이키 인턴으로 입사해서 사장까지 오른 사람입니다. 이등병으로 들어와서 별까지 단 사람이죠. 32년간 나이키에 몸을 담았고 2020년에 은퇴를 했습니다. 즉 이 사람이 은퇴하고 주가는 곤두박질 치기 시작했는데 물론 이 사람이 혼자서 나이키를 먹여 살렸다고 발전시킨 거는 아니지만 타이밍상 좀 그랬네요. 두 번째 호재는 그래도 나이키 동종업계 라이벌 자료인데요. 나이키부터 데커스, 호카입니다. 데커스랑 호카가 지금 현재 잘 나가고는 있지만 이 두 회사 합쳐도 나이키 못 이깁니다. 시가총액에서도 차이가 나고 기업 가치도 못 따라옵니다. 그리고 직원 수도 말할 것도 없고요. 1등을 놓치고 싶어하는 사람, 1등을 놓치고 싶어하는 기업이 있을까요? 모든 사람, 모든 기업은 1등을 유지하고 싶겠죠. 그러면 무슨 수를 쓰더라도 1등을 지키려고 나이키가 노력을 할 겁니다. 앞으로 그 무슨 수가 있는지 관망하는 맛이 있겠죠. 세 번째는 스포츠 이벤트 북중미 월드컵이 열립니다. 말이 북중미 월드컵이지 실제로 미국 중심으로 열립니다. 캐나다가 토론토, 밴쿠버 이렇게 두 곳에서 열리고요. 멕시코는 세 곳, 나머지 11곳은 미국 도시들이 미국 월드컵이라고 보셔도 무방하겠죠. 세계적인 스포츠 이벤트가 있었을 때 나이키 주가가 힘을 받아서 오른 경향이 있습니다. 2018년 2월 평창올림픽 때, 2018년 6월 러시아 월드컵, 2022년 10월 카타르 월드컵이 대표적입니다. 아무래도 스포츠 이벤트를 하면 월드컵하고 올림픽은 사람들이 TV나 인터넷이나 직접 가서 많이 보죠. 그럴 때 나이키 광고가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그리고 멋진 플레이를 하고 있는 선수들이 뭐 나이키 입었다 이러면 더 눈이 가고 나도 사고 싶다. 광고 효과가 있기 때문에 나이키 주가에 반영이 많이 되는 편이긴 합니다. 북중미 월드컵이 끝나면 뭐하죠? 2년 뒤에 바로 미국 LA 올림픽이 열립니다. 2026년부터 미국에서 열리는 세계적인 스포츠 이벤트가 연달아 열리니 미국 전체 호재이기도 하죠. 월드컵도 열리고 올림픽도 열리고 연달아서요. 부럽습니다. 그럼 이제 우리는 어떤 포지션을 가져야 할까요? 살까요 말까요? 다음 달인 12월 19일에 나이키 실적 발표가 있습니다. 이때 나이키 실적이 좋게 나오는지 또는 매출이 성장이 되었는지 봐야 됩니다. 특히나 운동화 부분을 살펴볼 필요가 있겠죠. 10월부터 새로운 CEO가 왔다 해서 회사 사정이 버라이어티하게 바뀔 확률은 적어 보입니다. 하지만 나이키 상태가 진짜 사망 선고 상태인지 다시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는 시점이기도 하죠. 그리고 4세대 라이벌인 온러닝과 데커스 실적 발표에도 귀를 기울여야 됩니다. 이 기업들이 매출이 줄고 실적이 실망스럽게 나오면서 반대로 나이키 매출이 오르고 실적이 오르면, 즉 시장 점유율의 turnaround가 되는 시점이 나이키 주가가 오를 시점이라고 예상됩니다. 매수 매도의 책임은 본인에게 있는 점 다시 한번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계속해서 다음 기업 분석은 최근 한 달간 10% 이상 빠진 음료수 브랜드 1위 기업 코카콜라에 대해 분석해 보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누구보다 더 빠르게 미국 주식 정보를 얻어가실 수 있으니 놓치지 마세요. 감사합니다.